그런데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름다움을 만나봐. 안녕하세요, 용닥터입니다.
원장님, 저희 이번에 새로 들어온 따끈따끈한 거 소개해주세요.
네, 바로 이 울쎄라피프라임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이거를 말씀하시는 거군요.
울쎄라는 워낙 유명한 초음파 리프팅인데다가 이번에 업그레이드된 울쎄라피프라임이 뭐가 그렇게 좋아졌길래 저희도 몇 달이나 기다렸다가 입고한 건지 궁금했어요. 울쎄라피프라임 vs 울쎄라 어떤 차이가 있는지 우리 고객분들 보시기에 쉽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울쎄라피프라임 그 하나하나 비교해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울쎄라피프라임 준비해 올게요. 원장님, 제가 미리 고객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 몇 개 가져왔거든요.
네.
솔직히 답변해 주실 수 있죠?
네, 그럼 다 물어보도록 하세요.
첫 번째 질문이에요.
네.
업그레이드 되면서 효과 좋아졌나요?
<laughs> 무조건 물어보실 줄 알았어요. 사실 효과가 더 좋아지지 않았다면 이 세상 울쎄라피프라임 나올 필요가 없겠죠. 이번에 울쎄라가 아, 업그레이드 되면서 환자분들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의사들도 또 오랜만에 나온 그 초음파 리프팅 장비이기 때문에 아주 관심이 크고 기대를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정말 효과가 좋은지 알려드리기 전에 예, 또 이 장비에 대해서 한번 어, 소개를 잠깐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쎄라 두 번째 모델이라고 해서 울쎄라 투라고도 불리고 울쎄라 피프라임이라고도 하는데, 가장 달라진 것은 이 화면 크기예요. 화면을 보시면 예전 모델보다 확연하게 커졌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고, 또 커지면 뭐가 좋으냐? 바로 이 초음파 화면이 시원시원하게 보인다는 거죠. 울쎄라 리프팅, 초음파 리프팅이 대중화되면서 여러 가지 초음파 장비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그런데도 현존하는 그런 많은 그런 초음파 리프팅 장비 중에서 이렇게 초음파가 직접적으로 피부 속을 확인해서 보면서 시술을 할 수 있는 것은 이 울쎄라가 유일한데요. 어, 그것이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초음파 겔을 바른 다음에 한번 초음파가 어떤 상태로 보여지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렇게 초음파 화면이 보이게 되고요. 이렇게 초음파로 우리 고객님들의 피부 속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치료하려고 하는 타겟을 하는 층은 어디에 있고 어느 부분을 치료해야 되는지를 직접적으로 확인하면서 우리가 울쎄라 치료를 하게 되면 보다 더 효과는 높으면서 부작용은 줄이는 그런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것을 우리가 딥씨 기술이라고 하고, 이 딥씨 기술이 에, 피부 속을 실시간으로 들여다보면서 보다 더 정교한 시술이 가능해진 거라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 울쎄라 시술을 지연시키게 만드는 그런 그 시스템적인 부분들이 조금 개선되고 그래서 아주 조금, 아주 조금 빨라졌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실은 속도차 잘 모르겠습니다. 한 일 초 빨라진 것 같다고, 어, 예, 얘기들을 좀 보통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원장님, 효과는 어떤지 알려주세요.
음. 사실은 울쎄라가 이렇게 기계가 바뀌었다고 해서 사용하는 이 팁은 똑같거든요. 기존의 울쎄라 팁을 그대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뭐, 뭐냐? 효과 차이 없다는 얘기죠.
네? 제가 알기로는 울쎄라피프라임 가격이 일 점 오 배 정도 난다고 들었는데.
사실 울쎄라 이 팁이 예전에 울쎄라 팁과 그대로 똑같은 팁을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울쎄라 시술을 그런 잘하는 시술자들에게는 사실은 예전 울쎄라나 지금 이 울쎄라 피프라임이나 효과 면에서는 비슷한 효과를 내고 거의 효과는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 하나는 뭐냐면 바로 이 초음파가 보다 더 선명해지고 어, 분명해졌다라는 사실이에요. 이 말이 무엇이냐? 그 고객님들의 치료를 할 때 피부층을 보다 선명하게 명확하게 봐가면서 보다 더 정확하게 치료를 할 수 있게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 부분에서는 분명히 업그레이드가 되고 효과를 더 좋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원장님, 사실 저희는 워낙 기존 울쎄라 시술 만족도도 높고 잘 사용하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원장님께 울쎄라 받을 만큼 시술 잘 하시고요. 그 정도면 원장님 울쎄라피 프라임으로 안 바꾸셔도 되지 않았을까요?
<laughs> 그럼 어, 우리 피디님 얼굴 볼 때마다 아, 누가 리프팅을 해줬냐라고 생각하긴 해요, 사실은. 하지만 요즘 워낙 우리 고객님들이 오셔서 울쎄라 피프라임 있냐, 또는 새로 나온 울쎄라 투 있냐, 이렇게 다들 찾으시는 거예요. 그런 것들 때문에 업그레이드 한 게 아주 크고요. 또 겸사겸사 환자분들, 우리 고객님들에게도 새로운 리프팅을 받으시면서 어, 저도 이전보다는 좀 더 정확하게, 좀 더, 어, 부작용이나 후유증이나 이런 것을 줄이면서, 어, 일석이조라고 생각을 해서, 어, 더 많은 금액을 투자를 해서, 어, 이 울쎄라 피프라임을 들여오게 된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네.
그래서 안 아픈가요?
사실은 이 이 세대라고 얘기하는 울쎄라 피프라임 이 기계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말씀드리긴 조금 그렇지만, 사실은 지금 각광받고 있는 덴서티나 온다에 있는 그런 냉각 기술들, 그런 것들이 충분히 탑재되어 있다면 어떤 그 부작용도 좀 줄이면서 통증도 훨씬 더 줄일 수 있는 그런 좀, 어, 좀 더 나은 방향성으로다가 앞으로의 울쎄라도 좀 더 개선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원장님.
음.
그리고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사실 울쎄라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로 뜨는 게 있잖아요.
다음 질문 드릴게요.
네.
울쎄라 이 세대 부작용 있나요?
음, 울쎄라를 생각한다면, 초음파 시술을 생각한다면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부작용 동일하죠. 볼패임, 이 그 지방이 이 줄어들면서 생기는 그런 볼패임 현상이에요. 그런데 그동안에는 뭐 초음파를 본다 하지만 아무래도 초음파가 화면이 좀 선명하지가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기억이라든지 감이라든지 아니면 경험에 의존하는 그런 양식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이 초음파 화면이 좀 더 더 선명해지면서 직접적으로 보면서 우리가 시술을 하기 때문에 늘어져 있는 스마스층은 집중적으로 타겟을 해서 그곳을 치료를 하게 되고, 볼패임이 걱정되는 부분은 좀 깊게 들어가는 팁들은 좀 피해주면서 얕은 층으로 들어가는 팁이라 하더라도 선명한 그 초음파 화면을 직접적으로 확인하면서, 어, 치료를 하기 때문에 에, 울쎄라의 대표적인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는 볼패임, 아, 뭐 물론, 어, 있을 수는 있지만 최소화하면서 아주 예방하면서 우리가 치료 효과를 극대화하는 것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원장님, 벌써 마지막 질문이에요.
네.
사실 이건 제가 제일 궁금한 건데요.
네.
업그레이드 된 만큼 비싼가요?
<laughs> 맞습니다. 울쎄라는 일단 그 고가의 리프팅 레이저 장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게 되면 당연히 기계값도 더 비싸졌을 거라고 당연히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맞아요. 어, 그렇지만 저가형 리프팅 시술들에 비해서, 어, 한 샷 한 샷 충분한 그 에너지로 정확하게 우리가 초음파로 확인을 하면서, 어, 시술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보다 더 꼼꼼하고 정확하게 시술을 받으실 수 있고 좀 더 나은 시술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역시 업그레이드 됐으니 그렇겠죠? 아쉽다. 돈 많이 벌어서 울쎄라피프라임 받으러 와야겠어요.
아, 그럼 예, 미리미리 피디님 오시는 거 좀 준비를 해두면 되나요? 울쎄라 받으러 오세요. 자, 오늘은 요즘 아주 핫하고, 어, 핫한 그런 브이에이의 새로운 장비 울쎄라 P프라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기존의 울쎄라보다 더 정확하고 꼼꼼하고 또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 시술해드릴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 이 울쎄라피프라임. 기존에 궁금한 점이 있으셨다면 이 영상을 통해서 궁금증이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사실 상담받으러 오셨으면 더 좋겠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각각 개개인에 맞는 시술을 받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꼼꼼하고 충분한 상담 먼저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그럼 지금까지 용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